자, 마무리할까요? 어, 여러분, 그 지금 아, 우리가 들어갈 마을이 세 마을이었는데 아, 그 인, 원주민들의 그 특징 가운데 하나가 예, 끝까지 대답을 제대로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지금 둘 그럴 것 같아요. 작년에 박 권사님하고 또 누가 마나원 가셨지? 마나원에 가셨던 분이?
어, 모세, 규현이, 은영이.
모세, 예? 규현이, 은영. 근데 여기 두 분만 남아 있는데 마나에서 아직 대답을 안 해줬고요. 지금 어, 컨펌이 된 마을이 이제 두 마을이에요. 하나는 가나사타케, 몬트리올에서 한 시간 거리기 때문에, 그리고 도시권이기 때문에 굉장히 문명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한 만큼 그만큼 도전적이죠. 어렵죠. 그래서 하나 이제 그 마을이 큰 마을이면서도 그렇고, 또 하나는 락시몽, 몬트리올에서 한 다섯 시간, 또 여기 우리 토론토에서 한 다섯 시간 그 거리에 있는 그 원주민 마을인데, 거기는 어, 마을이 굉장히 크고 추장 출신의 여자 목사님, 살로메 목사님, 요번에도 오셔서 강의해 주실 분인데요. 어, 살로메 목사님이 예, 계세요. 근데 그분이 요, 원래는 거기가 몬트리올 연합교회가 늘 들어가고 지정된 장소예요. 근데 그래서 연합교회, 몬트리올 감리교회가 아니라 모, 몬트리올 Unite, Korean Unite Church가 들어가서 거기 늘 미션하는 그러한 아, 교회인데, 왜 와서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몬트리올 연합교회에서도 오케이 들어가셔서 선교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함께 어, 합의가 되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아, 한국교회 가운데 구원파라고 하는 이단이 있어요. 이단. 이단이 뭔지 알죠? 이단. 예, heterodox, 예, heresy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는 그 이단이 들어가게 되어서, 이단은 항상 들어갈 때 뭐 갖고 들어갈까? 거짓된 복음과 함께 엄청난 돈을 갖고 가요. 이 구원파는 예를 들면은 맨하탄에서 집회를 하게 되었을 때 어, 매디슨 스퀘어 가든을 빌려서 해요. 이건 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디슨 스퀘어 가든을 빌린다라고 하는 거는 엄청난 그러한 돈이에요. 그거 웬만한 한국에 있는 교회들도 못하는데 그 사람들은 해요. 그럴 정도로 돈이 많아요. 그리고 그렇게 자기들이 정해놨다, 타겟팅해놨다 그러면은 그렇게 들어가서 아, 하게 되는데, 락시몽이라고 하는 동네가 어, 원주민 마을로 제법 크고 그 안에 뭐도 있어요?
목사님도 계시고 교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서 어, 하기가 좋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들어가서 도움을 요청해서 두 마을에 지금 들어갈 것인데 어, 들- 아, 들어보게 되니까 락시몽에 들어가는 것도 big challenge예요. 왜냐하면은 불어권에다가 그런 아, 이단이 들어와 있어서 분위기를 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big challenge고요. 가나사타케는 우리가 하루만 이렇게 방문해봤던, 몇 분만 이렇게 방문해봤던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다행인 것은 처음 방문했을 보다 지금 계속 들어가고 몬트리올 감리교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요새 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고 그래서 교회도 열리고 레스토랑도 열리고 daycare도 이렇게 시니어 센터도 열려서 다양한 사역이 있다라고 말하게 되지만은 반대로 이 인원들이 집중해서 함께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금방도 나눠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룹으로 나눠져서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한국에서 안암교회가 몇 명 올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제가 가서 좀 확인해 볼 텐데요. 안암교회가 오고 또 우리 여기 워터루교회, 키치너교회 예, 이렇게 합쳐서 가게 되면은 around 육십? 한 육십 명 정도 이렇게 되면은 둘로 이렇게 나눠서 할 것 같은데 어, 한 삼십 명 정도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어떻게 할지, 그리고 아무래도 저쪽은 불어권이기 때문에 어, 불어가 편한 사람들이 이 몬트리올 사람들이 악시몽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그런데 우리가 그곳에 가서 할 때 어, 이렇게 나눠지게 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또 숙제가 있어요. 그것들을 우리가 잘 지혜롭게 풀어가야 돼요. 왜냐고 하면은 나눠지게 되면 뭐가 많아지는지 아세요? 내가 저의 차지하고 맡아야 될 것들이 많아지게 되고 반복, 반복하게 되고, 그 중에 어떤 사람은 믿을만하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리더들 가운데 어른들 가운데 무의식적으로 맡길 사람한테 또 맡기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지쳐버리는 그러한 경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가 지혜롭게 이 사역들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는데 이제는 어, 저녁 시간에 일곱 시 반서부터 우리가 할 때 어, 이십삼 일 날은 저희가 모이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다음 그리고 마지막 주일날 이렇게 모이게 되었을 때 조금 집중하시고 긴장하시고 아까 요구하게 되었던 그와 같은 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의 잡들이 있잖아요. Bible memorize하고 메시지 summarize해서 에, 나의 own 메시지로 한번 만들어서 쉐어해보자라고 하는 것들 준비해 보십시오라고 하게 되었을 때 그런 준비 잘 레디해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갔을 때 좀 더 이제 차근차근히 해나갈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아직 오피셜하게 이렇게 말할 건 아니지만 목사님이 제가 다음 주 주일날 저녁 때 어, 몬트리올에 가야 돼요. 가서 뭐 해야 될 일이 하나 미션이 있어요. 어, ministry가 하나 있어서 갔다 온 다음에 더 디테일하게 좀 inform를 받아갖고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마무리하면서 잠깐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게 되었고 정, 여기다가 여러분 다음 주서부터는 사실 지금서부터 한국에서 이 씨엔엔이나 이런 세계 뉴스 가운데 북한하고 이 미국의 대통령이 만나는 것 때문에 온통 이슈가 핫합니다. 또 다음 주 중순서부터는 월드컵이 벌어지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냥 풀려지게 되면서 또 나도 모르게 느슨해지게 돼버리게 됩니다. 근데 내가 오늘 우리가 계속 선교학교에서 배웠던 것이 뭡니까? 선교하기 전에 중요한 사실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신뢰 속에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미션 필드는 저 원주민 마을이 아닙니다. 미션 필드의 제일 먼저 first place는 어디냐고 하면은 나 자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 안에 하나님의 미션이 이루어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내 안에 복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내 안에 예수님에 대한 친밀한 교제와 관계를 맺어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시간 함께 잠시 합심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교를 가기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하게 되고 이제 돌아오는 토요일에는 이제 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하여서 돈도 모으기 위하여서 garage sale도 하면서 여러 가지 실제적으로 움직여 나가면서 해야 될 일이 많이 있고 몸도 마음도 고달프고 또 분주하겠지만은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이 선교 훈련이 되고 선교의 여름의 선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하여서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서 저희들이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이제 본격적으로 분명하게 이제 선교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버지 지정된 장소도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가야 될 곳도 이렇게 확정이 되어가는 그러한 그러한 모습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무엇을 하며 감당해야 될지 우리는 알지 못사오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교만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익숙함이 오히려 우리에게 함정이 되는 것을 기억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운데서 설레는 마음 가운데서 정말 거룩한 긴장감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선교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여름 스케줄을 조정하는 데도 어렵습니다. 또 언어의 문제도 있기도 합니다. 또 문화적인 문제도 있기도 하고 새로운 곳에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그러한 챌린지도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풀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고 우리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은혜 가운데서 이 모든 것을 풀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모습 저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집중력을 가지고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영적인 아버지 깊이 가운데서 교제 가운데서 미션 필드의 첫 번째 장소는 내 마음인 것을 기억합니다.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의 깊은 교제 가운데 복음의 사람으로 세워져야 될 사람은 원주민들이 아니라 먼저 나인 것을 기억합니다. 내가 그와 같은 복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 있는 귀한 모습이 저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올해도 이천십팔 년 여름 선교를 향하여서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과 공간과 마음들을 허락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알고 따르고 순종하며 나갑니다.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하고 기쁜 마음 가운데서 이 사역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실제적으로 되어질 사역들을 생각할 때 두렵고 떨리며 긴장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로 준비하게 되었을 때 부족한 것도 많이 봅니다. 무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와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이뤄가기를 소망하오니 지혜로 함께 주시옵시고 담대하게 함께 주시옵시고 거룩한 성령 가운데서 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매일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 깊은 교제 가운데서 확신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줄 아는 귀한 우리 모든 선교사들 될 수 있도록 이 부르심의 축복을 누려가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나사타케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락시몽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그 마을 마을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의 일들이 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어둠의 것들을 향해서 우리가 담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사랑에 대하여서는 섬기고 사랑하고 희생하면서 거룩한 수고를 아끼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정을 주님 앞에 의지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고맙습니다. 이제 편하게 돌아가십시오. 예.